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제가 비자 이제 사기 안 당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 가능한 개인적으로 비자 신청에 도전해 보세요. 두 번째, 사정상 에이전트 이용 시 정식 등록된 회사인지 아니면 현지 회사의 얼굴마담인지 직접 방문 상담 후 파악하십시오. 세 번째, 회사 이름도 없이 전번 카톡으로만 연락 광고하는 데는 주의하십시오. 네 번째, 가능한 대금 결제는 1차 이민 승인이 나고 반, 최종 비자 스티커 받을 때 잔금 처리하시는 지불 방법으로 회사 계좌로 하십시오. 일부 에이전트는 모든 절차가 끝나고 지불하기도 한답니다. 다섯 번째, 현금 결제 시는 상대방 여권 사본을 받아두세요. 여섯 번째, 내가 이민국 직원, 말레이시아 정부 누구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요주의하십시오. 마하티르 잘 알아요. 그 사람은 날 모를지라도. 일곱 번째, 단독 결정하지 마시고 먼저 한 교민들의 추천을 받아 두 군데 이상 확인해 보시고 한인회 등에도 조회해 보세요. 자, 비자를 받는데 여러분, 해외 생활하면서 여러분, 이 비자 사기치는 사람들은 정말 나쁜 새끼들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여권을 갖고 가잖아요. 여권을. 그러다 보면은 이제 불법 체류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케이스가 있냐면은 비자를 받아준다고 하면서 여권을 갖고 가요. 그래갖고 그 칼라 프린터 된 거 가짜 비자 있죠. 그걸 밀어줘요. 그래갖고 애먹는 교민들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근데 그 에이전트도 그걸 모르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로컬 애들이 그렇게 접근을 해가지고요, 이 칼라 프린터로 워킹 퍼밋을요 이렇게 밀어가지고 줘요. 그러니까 그런 비자, 외국 살다 보면 비자 사기 때문에 굉장히 애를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 여권이라는 게 이제 이런 비자 사기나 블랙리스트가 한번 딱 걸려버리면은 이 외국 생활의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갑니다. 근데 지금 현재 MM2H도 그렇고 많이 시끄럽잖아요. 많이 수준도 가이드라인도 상향이 되고, 그래갖고 이제 비자를 받는데 이제 직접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비자를 이렇게 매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하는 방법이야 이제 전문가들한테 상의하시면 되는 거고, 내가 회사를 만들어갖고 직접 하는 거는 이제 전문가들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자를 워킹 퍼밋 2년짜리를 내가 이제 주변에 그런 TO가 있는 분들이 계세요. 뭐 식당이나 이제 이런 데 보면은 TO가 있는 분들이 계신데, 또 회사를 갖고 있는 분들도 그런 이제 TO가 좀 남아 있는 분들은 간혹 매도를 하기도 해요.
뭐 보통 마켓 price 같은 경우는 한 12,000에서 한 15,000 정도로 책정이 돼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그분이 믿을 만한 사람이야. 그리고 뭐 가게를 하셔. 그런 분들은 자기 가게, 자기 혼자가 아니고 가게도 있고 하기 때문에 크게 사기칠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런 에이전시들 있잖아요. 뭐 진짜 아무 근거지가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랑 비자를 할 때는 제가 이제 7가지 말씀드린 거 있죠. 누가 이제 잘 글을 정리해서 잘 올리셨더라고요. 제가 퍼왔습니다. 굿모닝 말레이시아에서. 그분한테 감사 인사드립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제 working permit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 local 학교도 이제 넣을 수가 있고 또 뭐 똑같아요. 비자라는 건요, 뭐 이름만 틀리지 여기 이제 말레이시아 체류할 수 있는 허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다들 비자 사기 당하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도 여러분 한 15년 살면서 비자 사기를 한번 당했었어요. 저도 이제 치킨하우스 형님이 비자를 한 달 만에 받았더라고요, working permit을. 그래갖고 소개로 제가 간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집을 사고 이 가게를 사는데 돈이 조금 부족했어요. 왜냐면 집이 1.1 million이었고 가게가 1.8 million. 그러니까 total 한 3 million이 필요했어요. 뭐 변호사비나 이런 수속비가 3 million이 한 10억 가깝게 필요했는데 이 계산을 주판화를 튕겨보니까 돈이 약간 부족한 거예요. 그래갖고 2년 정도 working permit을 하다가 MM2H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한 달 만에 나온다고 하니까 그래갖고 만났습니다. 뭐 노인네인데 머리 허옇고 뭐 그래요. 유영 뭐 거시기 있습니다. 유영식 씨라고 뭐 괜찮아요. 이 사람이 이제 대머리 훌렁 가지고 저희 라그랑데 살았었어요. 같은 아파트. 그래서 저는 이제 믿고 또 치킨하우스 형님도 제가 믿으니까 뭐 한 달 만에 받았다고 개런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했죠. 한 일주일도 안 돼갖고 돈을 받으러 온 거예요. 그리고 여권 달래요. 그래갖고 여권을 줬어요. 아, 이제 금방 나왔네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해갖고 돈도 잔금 12,000링이 줬을 거예요, 그때는. 그때가 이제 한 6, 7년 전입니다. 6년 전이지. MM2H 받기 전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갖고 뭐 은행 대출 좀 받더라도 이제 한 30만 불 넣어야 되잖아요, MM2H는. 그래갖고 이 30만 불 정도는 이제 좀 여유로 쓸 수가 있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이제 working permit 진행을 했었는데, 아, 애를 먹이는 거예요. 안 나와. 4개월이 지나도 안 나옵니다. 4개월이. 그 아이들 학교도 이래 학교를 보내려면 이 education center 교육청에서 이 분홍색 티켓을 받아야 되거든요. 아이들 학교도 못 보냈어요. 몇 달 동안. 완전 이빠이 돌았어요. 그래갖고 어디십니까? 전화를 했어요. 매일 전화했어요. 또 전화는 잘 받아요. 그래갖고 어디 있냐고 했더니 푸트라자야 이미그레이션 앞이래요. 근데 가만히 봤더니 우리 수영장 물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니나 달라 쫓아왔죠, 제가. 이 새끼가 푸트라자야라는 새끼가요, 저보고 오래요, 푸트라자야로. 수영장에 앉아있는 거야. 커피 처먹으면서. 와, 진짜 여러분 살인 충동이 생겨요. 살인 충동이. 제가 멱살을 딱 잡고 이 쌍놈의 새끼 하면서 한대 올려 붙이려고 했거든요. 야, 근데 여러분 제가 만약에 그때 한 지상 5층 이내에만 있었어도 그 사람은 진짜 많이 맞았을 거예요, 진짜. 이 비자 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들은요, 좀 맞아도 돼, 솔직한 말로. 태형 좀 쳐야 돼, 태형. 근데 저는 좀 뭐랄까, 좀 준비를 하고, 큰 일이 있었잖아요. 가게도 사야 돼, 집도 사야 돼, 모든 계약이 이제 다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좀 팼다가, 예? 잘못 엮이면은 안 되겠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갖고 진짜 어금니를 꽉 물어요. 그랬더니 주변 형님들이 그러는 거야. 야, 너 진짜 많이 착해졌다 그래요. 제가, 아, 형님, 형님도 제 입장 되면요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 나와. 끝까지 기다려달래요. 4, 5개월을 이제 제가 허비를 한 거야. 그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 그래갖고 그 로컬 업자, 뭐 젊은 놈이더라고요. 만났어요. 그 사람 잡고 가갖고. 근데 이 새끼도 아니야 이래 보니까 딱 보니까 다 사짜야. 그래갖고 제가 돈 돌려달라고 했더니 이 새끼가 안 돌려주네요. 또 12,000링깃 없대. 배째래. 그리고 제가 그때 굿모닝 말레이시아라고 교민 사이트에다가 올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변호사 시켜가지고 도와달라고 했죠. 저희 변호사가 전화를 했어요. 당신 리차드 돈 이렇게 치팅한 것 같은데 내일까지 안 돌려줬을 때는 우리가 폴리스 리포트를 쓰겠다. 딱 그랬어요. 다음날 바로 전화 왔습니다. 돈 준비해놨습니다. 딱 갔죠. 수영장에서 만났어요. 돈을 12,000링깃을 딱 받았어요. 그러면서 제가 사장님 인생 그따위로 살지 마시라고 딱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죄송하다고 하면서 혹시 3,000링깃만 더 저 좀 빌려주시면 안 돼요? 조까! 이랬습니다. 제가. 그래갖고 진짜로 5개월, 4개월, 5개월 동안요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아주 흰머리가 많이 늘었어요, 진짜. 그래갖고 그걸 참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정말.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어금니 꽉 깨물고 참았습니다, 진짜. 영식 씨 보고 있나 혹시? 아, 진짜. 떠났습니다. 라그란데를 떠났어. 그러니까 그런 브로커 사짜들이 있습니다. 걔는 논두렁 사짜예요. 논두렁 사짜.
저도 살다 살다 진짜 그런 꼴을 처음 겪어가지고 야, 그냥 바로 이제 MM2H 진행을 해가지고 한 달 반 만에 이제 MM2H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MM2H 받으니까요, 여러분 크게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사라왁, 저 사바 쪽은 현존하는 MM2H 프로그램을 그대로 유지한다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도 좋아요. 요 사바, 사라왁, 코타키나발루 있죠. 그런 데서 받으세요. 그러면 고기 비자는요, 여기 와서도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그쪽이 동말레이시아, 여기가 서말레이시아거든요. 그러니까 연방법 때문에요. 요 working permit도 그렇고 MM2H도 그렇고 저 코타킬라나 사바 쪽이 받기가 쉬워요. 사라왁, 뭐 쿠칭 이런데 받잖아요. 웃긴 게 요 쿠알라룸푸 수도에 있는 working permit이나 비자는 그쪽 가서 못 써요. 근데 고기 비자는요, 거기서 받은 것도 여기 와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MM2H 생각 있는 분들은 저기 사라왁 거기 가서 가지고 받으셔가지고요, 넘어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좋은 정보죠, 여러분. 항상 우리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와 재밌는 이야기, 다음에 또 맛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는 말리TV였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